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숨은 흥부자를 찾는 심풍의 오지랖 토크! 야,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부산을 대표하는 우리 흥부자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첫 번째 콩인지 팥인지라는 노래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오수철 씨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콩인지 팥인지 가수 오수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우리 형님 그 텐션을 조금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아, 예, 제가
그리고 형님 보니까 얼굴이 많이 탔는데 제가 오늘 인상적인 게 우리 형님은 이 문신이 정말 잘 됐습니다.
예, 어쨌든
아, 문신 아주 예술인데요. 문신 어디서 하셨는데 형님? 아, 몰라요, 몰라. 그래서 말도 못해.
아니, 아니 문신은 진짜로 그 한번 커보려고, 예, 한번 커보려고 했는데 뭐 잘 된지 못 된지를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뭐, 네. 예, 예. 네.
앞으로 잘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 생각에는 이 콩인지 팥인지 우리 형님 그 우리 수철 형님 문신이 잘 돼 있어가지고 한번 언젠간 아마 뭐 뜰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박수! 자, 또 다음 분, 야, 이분은 부산에서 정말 그 대단한 옷가게를 하고 계신데 저 오늘 가게를 잠깐 접고 오늘 귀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죽도밥도라는 노래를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나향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내 사랑 받아줘라고 그 노래가 두 곡입니다. 이 시국이 참 어려울 것 같아서 죽도밥도로 지금 한번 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야, 그 노래 제목이 정말 좋습니다. 죽도밥도. 아, 이 시국에 <laughs> 죽도 밥도 안 되는 이 시국에 아, 이 노래가 제가 아까 노래를 잠깐 제가 들어봤는데 노래가 정말 좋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어떻게 어떤 분이 작곡을 하셨는데요?
아, 이분은 그 작곡하신 분도 아니고 평범하신 분입니다.
아, 일반인인데
예, 예, 일반인인데 그 노래를 저한테 한번 해보라 해서 지금 이렇게 오늘 내가 여기 방송에 나온다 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아마 저희 응원을 하고 계실 겁니다. 아마.
아, 옷가게를 그만두고 죽도밥도라는 노래로 대한민국을 좀 휘저어달라.
예, 예, 예.
야, 라는 그 취지로 우리 일반인 분께서 곡을 작곡했다고 합니다.
네네.
아, 노래 정말 좋더라고요.
네네.
자, 다음 분은, 야, 이분은 그냥 딱 생긴 외모 자체가 그냥 그 평범하지는 않습니다. 효부, 효녀로 대표하는 송정임 씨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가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아직 지금 앨범을 저는 지금 준비 중이고 곡이 조금 많긴 합니다.
음.
뭐 앨범 첫 앨범 내는 거 치고는 곡이 다섯 곡이. <laughs>
와우! 첫 앨, 첫 앨범이 나오진 않는데 첫 앨범 혹시 히트곡 타이틀곡이 혹시 어깨 펴고 삽시다.
어쩌 보니까 다섯 곡 됐어요. <laughs> 어깨 펴고 삽시다. 펴고 삽시다. 예.
야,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잘 맞는 그런 곡인 것 같은데.
예.
네, 다른 곡은요?
예, 예. 그리고 똥고라고 말하지 마라. 얕보지 마라.
똥물하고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야, 그것도 좋네요.
예.
야, 그 본인 입으로 효녀 효부라고 해서 제가 소개를 했는데 양가의 그 어르신 분들만, 아버님들만 살아 계시고 연세 구십이 넘으셨다고요?
예. 네네. 예, 예. 구십육 세, 구십삼 세 이렇습니다.
야, 야, 그 뒷바라지 하기 정말 안 쉬울 텐데.
그래도 옆에, 이제 옆에 계신 분들이, 옆에 계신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제일 수고가 많겠죠.
음.
그래도 뭐 다 이리 뭐 다 합니다.
아, 그래 제가 보니까 얼굴에 지금 막 덕이 붙어가지고 여기 막 덕덕덕합니다 지금.
감사, 감사, 감사요.
지금, 지금. 아, 예. <laughs> 야, 오늘 뭐 우리 뭐 부산을 대표하는 우리 뭐 효부 효녀 그리고 또 멋진 분들 오셨는데 우리 마지막 또 한 분이 또 오셨는데, 아, 이분은 아까 제가 또 잠깐 그 모니터를 해봤거든요. 근데 그 민요 판소리 정말 잘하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정말 끼 많은 분입니다. 최연화 씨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최연하고요. 노래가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아는 동생을 또 제 어려운 시기 때 저 동생을 만나가지고 나향 씨를 만나가지고 처음에는 늘 따라다녔어요.
동생 누구 동생입니까? 네. 아, 네.
따라다니다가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옆에서 해라, 언니야 노래해라 내가 그래 한국도 하다 보니까 그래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노래를 너무 사랑하는 최연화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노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최연화 씨. 근데 그 우리 나향 씨 따라다닐 때 나향 씨 노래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 보니까 어땠습니까?
네.
나도 이만큼 할 수 있겠다.
그것보다도 너무 황홀했어요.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네. <laughs>
와, 나도 저렇게 부를 수가 있을까 이렇게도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조금 요만큼 따라왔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은 솔직히 이제 솔직한 심정으로 내 실력 정도 되면 뭐 나향만큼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아니, 아직까지는 많이 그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많이 배워야 되고 그렇습니다.
아, 노래 잘하시는데 제가 봤을 땐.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뭐 참 인상도 좋으시고 표정도 참 좋으시고, 어, 정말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어떤 분을 좋아하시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나향 씨죠?
아, 이야,
우리 나향 씨고 그다음 우리 요즘 송정임 씨고 오수철이고.
아, 우리 수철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은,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수철 형님 꼴찌예요, 꼴찌.
네, 다 사랑하는 동생들입니다. <laughs> 저는 너무 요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허벌나게 오늘 허벌나게 좋아 불구만.
네.
이야, 정말 좋아 보이고 막 아니, 근데 우리 나향 씨는 고향이 어디신데요?
전라북도 순창이에요.
아, 순창에서 왔었습니까?
예, 순창에서 부산으로 시집 왔는데 또 우연치 않게 이렇게 노래도 하게 되고 참 고향이 그리운 적도 많이 있습니다.
아. 음.
<laughs> 예.
아, 그 지금 한 번씩 고향을 가시는 편입니까?
어, 한 십몇 년 전 지금 못 갔습니다.
왜요?
엄마도 돌아가시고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집안 어른들만 계세요.
네.
고향에는.
아, 그래도 한 번씩 가셔가지고, 예, 얼굴도 한번 보여주시고.
예.
또 순창하면 또 고추가 그렇게 유명해요,
예, 예.
그렇죠.
고추가.
예, 맞아요.
아, 고추장,
고추장. 예.
고추장.
고추장.
그리고 유명한데 강천사. 요즘에 그 구름다리 놔가지고 그 채계산이라는 그 산이 있어요.
예.
우리가 어렸을 때 거기 소풍을 많이 갔거든.
아.
그랬는데 요즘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구름다리를 놔줬다고 이런 말 하더라고요.
어, 아니, 뭐, 고향은 찾아가진 않지만, 그래도 뭐, 지금 마음은 이미 홍보대사, 홍보대사.
그래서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조만간에 한번 갈 거예요, 거기를.
어, 어떻게 뭐 요즘에 뭐, 근데 그, 아, 한번 갔다 오셔야죠.
조만간에 한번 갈 거예요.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데, 우리 옷가게는 좀 어떻게 매출이 좀 괜찮은 편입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못 가고 있어요. 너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방송 보니까 재난지원금 받았잖아요.
예, 그런데, 예.
근데 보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재난지원금 주니까 명품 사고, 그 뭐 다 사 먹어버리고.
그런데도 안 오더라고요.
아, 어디 가게는 어디서 하시는데요?
우리 그 학장동, 사상구 학장동. 예, 반도보라.
학장동에서. 아, 어떻게 여성복?
예, 예.
아, 여성복만 하시고.
여성. 예, 예.
어떻게 뭐 우리 그 정임 씨하고
우리가 팔아주는데.
예.
연아 씨가 좀 옷을 좀 팔아주는 편 아닙니까?
많이 팔아줍니다.
아, 저만 보면 다
우수 고객.
아,
웃습니다. 제일 웃음이 다 웃습니다.
우수 고객입니다.
한, 한 번씩 전화 와요.
아, 우스 고객.
<laughs> 예, 우수 고객.
예, 제일 일번 고객입니다.
아, 혹시 그 우리 정임 씨 입고 있는 이 무대복도 혹시?
아, 이건 아닙니다.
아, 이건
예.
이거는 아니지만 언니
아닙니까? <laughs>
예.
집에 많이,
많이
예.
예, 예, 많이 삽니다.
삽니다. 예.
무대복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언니
예, 옷,
어.
도와준다고 와서
예, 예.
예.
팔아줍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니까 우리 가수분이 네 분 오셨는데, 오늘 뭐 우리 가수 의상을, 의상, 의상을 차려입고 입고 오신 분은 우리 송정임 씨밖에 없는데,
예.
네.
오늘 오시면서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방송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오셨습니까?
네, 네. 아, 한 번도 이 유튜브를 찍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오늘 처음인데 사실 떨리기도 하고 뭐 근데 우리가 같이 우리 네 분이서 또 이 끈끈한 그 몇 년 그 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우리 엄마가 돌아가시고 구십일 세로 돌아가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혼자 계시거든요. 육십일 세, 구십육 세에 혼자 계시는데 우리 아버지 그 이제 우리 딱 가, 가족만 모셔놓고 마당했어.
와.
남해, 남해.
예, 예, 남해, 남해.
네, 남해 마당했어. 자, 하는데 내가 오빠야 하고 언니 둘이 하고 또 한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는 오늘 바빠서 못 왔어요.
아,
어, 그래갖고 마당에서 언니들 초대 가수로 해갖고 예, 멋지게.
음, 고기도 구워 먹고,
예, 고기 구워 먹고 뭐 언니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았어요.
음, 술도 많이 마시고.
응, 응, 응. 예, 예,
네.
내
예, 예.
아,
생애 최대의 날.
정말로.
야, 그래요. 남해 고향 어디신데요?
저는 그 독일 말에서 조금 더 갑니다.
아, 거기 그 동네 그 면이,
예, 예. 도구말.
노구말 삼동면.
노우말. 아, 삼동면.
예, 예. 텔레비도 나오고 유튜브도 나오고 많이 나예.
아, 텔레비 많이 나오죠. 그냥 나는, 저는 남해 그 행사를 좀 많이 다니거든요.
아, 그래.
남해, 네, 보물섬 저 행사를 많이 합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아, 정말 그래서 그런지 아버님이 구십육 세라고요?
아, 예, 예.
남해 지금 살고 계십니까?
예, 예. 우리 아버지 장을 잘해요.
야, 그 남해가 이 공기가 좋고 이 바다에서 나오는 그 해산물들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거기 좋대요. 맞아요.
음,
남해 살면서 팔십 못 넘기면 그 남해 사람이 아닙니다.
맞아.
그 장수도시, 장수도시.
음.
네.
맞아요.
진짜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공기도 좋고.
그
어.
삼천포로 해가지고.
오늘은 그런 들뜬 마음으로 이렇게 오면서 아, 언니들하고도 또 추억도 얘기하고 뭐 이것도 하고 또 우리 아버지도 내가 또 한번 이렇게 텔레비하고 잘 없잖아요.
음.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 아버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도 하고 싶고.
아, 그러면 오늘 그 온 김에 유튜브지만 이게 우리가 구독자가 정말 많습니다.
예.
이게 뭐 웬만한 그 방송사보다는 훨씬 구독자가 많으니까 오늘 카메라 보고 우리 아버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남깁시다.
아, 그래요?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지금 하면 됩니까?
예, 하면 됩니다. 카메라 보시고.
어, 저쪽 카메라요. 아버지, 어, 엄마 돌아가시고 홀로 계시는데 아무래도 아버지가 이제 귀가 어두우시고 보청기를 해도 겨우 진화로 이렇게 하는데 오빠 언니 뭐 올케 언니들 뭐 옆에 언니 다 챙겨줘도 내가 또 저 하루에 뭐 세 번씩 이렇게 전화를 해도 아버지는 항상 마음은 외롭잖아요. 소외되시고 그죠? 그래서 아버지한테 뭐 전화만 이리 하고 뭐 가기도 하지만은 아버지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내가 한 번도 못한 것 같아. <laughs> 엄마한테는 엄마 사랑해 이렇게 잘하는데 그래서 아버지 뭐든지 잘 드시고 예 오래오래 이제 내 옆에서 오래오래 계셔주세요.
음.
그리고 아버지 많이 사랑합니다.
와.
사랑합니다.
오!
그 저도 아빠지만 이게 좀 딸내미에 대한 사랑이 좀, 좀 유별나잖아요.
아빠입니까? 총각인 줄 알았는데.
아, 저는 아빠예요. 지금 딸이 고등학생입니다, 지금.
아.
오!
고등학생인데 어렸을 때는 제가 진짜 막 물고 빨고 막 이렇게 키웠는데 좀 크니까 이게 좀 딸들이 좀 그렇더라고요.
어이구야.
근데 그 아마 마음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아마 뭐 금방 말씀했다시피 좀 울먹울먹 하시는 울어도 괜찮습니다. 좀, 좀 울어봐요. <laughs> 근데 뭐, 아, 좀 떨린다고 하셨는데 하나도 안 떨고 계시고 지금 보니까. 아, 남해 고향이시고, 네, 또 우리 그, 우리 나향 씨는 전라북도 순창.
네. 네.
그리고 우리 그 연화 씨는 고향이 어디신데요?
저는 창녕에서 태어나가지고 크기는 영도, 부산 영도구에서 더 컸습니다.
예. 아, 영도 다리.
영도, 영도 다리 넘어가고, 예.
하, 영도 다리가 지금 요즘도 들잖아요.
요즘 들어요. 한, 한, 한때 안 들었었는데 요즘 다시 이제 그걸 해가지고 수리를 해가 지금 들고 합니다.
야. 네. 이게 한번 들 때는 한 번씩 들어주고 이래야 돼. 이게 다리도 이게 한
예, 예, 예. 맞아요.
요새,
번씩 들어줘야 돼, 이렇게.
예.
<laughs> 한 다리도 한번 들어줘야 돼. 이게 팔도 한번 들어주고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다리 아버지 절 드신다요.
네. 아, 이거 창녕이 그 고향이시면 창녕 어떻게 그 농사를 지어서 양파.
아니, 양파 하는데 예, 저는 조그만할 때 부산 와가지고 잘 몰라요.
예. 네.
예, 어릴 때 부산 와가지고.
아, 그럼 오리, 오리지널 그 영도, 네, 영도 여자.
예, 영도서 이제, 예, 영도 여자.
어. 영도 여자면 그때 그 한창 그 나훈아 씨 그 잘 나갈 때 영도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저는 그때 저 아가씨 때 십구 세, 이십 세 때 뭐 나훈아도 좋아했지만 저는 남진 선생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네.
예, 그래갖고 막 쇼 보러 다니고 이랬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나훈아 남진 선생님 있다면 나훈아 선생님의 매력도 있고 남진 선생님의 매력이 있는데 남진 선생님 매력이 어떤 매력이 좋아서 좋아하세요?
예, 예. 각각 다른. 아, 원래 외모도 잘생겼지만 그 당시에는 막 몸도 날씬한다, 얼굴도 잘생기고 춤도 잘 추고 하니까 여자들의 막 말도 못하게 많이 따랐습니다.
네. 네.
꼭 빠졌어요.
그 제일, 그 제일 좋아하는 뭐 남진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 <laughs>
아, 저게.
이력서, 이력서.
아, 저는 저 뭐 너와 나, 너와 나.
너와 나.
너와 나.
네, 네. 너와 나 그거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어요. 그것도 좋아하고.
그 한 소절 들을 수 있습니까?
아, 있죠.
예.
예. 말없이 돌아와요. 사랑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야, 아, 우리 최연화 씨도 보니까 아까 그 녹화 전에는 뭐, 뭐 심장이 벌렁벌렁 한다고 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막상 카메라가 돌아가니까 야, 역시 뭐 스타들은 다르긴 다르네요.
네. 제일 낫네, 제일 낫네.
아, 아 많이 배웠습니까?
우리 나양 씨한테 많이 배웠다 아닙니까? 예.
야.
아니, 지도 팬다를 해가지고 배웠다 아닙니까?
아니 우리 우리
오늘 막.
선생님. <laughs> 예, 예.
아니 우리 연하님은 모든 걸 우리 우리 나양 씨에게
제가 나양 때문에 이렇게 또 이게도 오고 또 노래할 때 뭐 지적도 당하고 혼도 나고 이래갖고 그래도 내보다 연하지만은 똑 부러지는 나양 씨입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오늘 잘 모시고 왔네, 내가.
아이고, 참. 그래, 잘 모시고 왔네.
안 오실라는 거를 가자고 모시고 왔거든.
아 근데 궁금한 게 제가 아까 봤을 때 노래를 정말 잘하시거든요.
예. 예, 잘하세요.
근데 왜 혼이 나는지 제가 좀 궁금합니다. 뭘 그렇게 혼을 내는데요? 아, 얘기해보세요, 나양 씨.
그냥 어딘가 모르게, 어, 조금 더 잘하시라고, 잘하시는데 더 잘하시라고 내가 말을 그렇게 합니다.
예. 응. 예. 아니 그럼 혼이 날 때 그 본인 어떻게 생각이 어떻게 니나 잘해라 이런 생각 안 하시고
어떤 아니 어떤 때는 조금 아주 조금은 기분이 나빴지만 아 그래 <laughs> 나를 위해서 하는 소리다 그러니까 막 묵고 그거 없이 또 삭히고 그런다 아닙니까?
그 삭히고
예. 예.
근데,
내가 기분 나쁘지만 봐라 내 노래 내 이제 좀 이따 니부터 더 잘할게 이러고.
근데 지금은 아주 잘하십니다.
아우 잘하시더라고요.
예, 예, 잘하십니다.
그러면 그리고 우리 그 수철 형님은 그 고향 어디신데요?
예. 저 부산 본태입니다.
아, 토박입니까?
예, 예, 예.
부산 어디?
그 사하구.
아, 사하구.
그러니까 그 다대포 해수욕장 가는데.
이야, 다대포.
예.
그 다대포 한때 그, 그, 좀 노는 남자들이 그 많이 놀았다는 그 다대포 맞죠?
예, 많이 놀았죠. 우리가 옛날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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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개를 잘 못 넘어갔죠. 왜냐하면 깡패들이 많으니까.
네. 맞아, 맞아요.
아, 깜짝이야.
넘어가면 막 뭐, 패고, 돈 있으면 돈 다 뺏기고.
두 패고.
예, 그, 그, 많이 뺏긴 편이죠.
근데 형님 그 어떻게 돈을 좀 뺏긴 편입니까? 아, 뺏긴 편입니까?
그렇지, 그렇죠. <laughs>
<laughs> 그 다대포 그 우리 그 백사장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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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른 데 가면은 옛날에 그 참 그 별난 동네거든요.
거기 옛날 패싸움도 하고 막. 아, 별난동네. <laughs> 어떻게 별난동네에서 이렇게 그, 이게 순박한 분이 나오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 근데 저는, 저는 이제 그 집은, 어, 그 고향은 그 다대포가 아니고 이제 이렇게 더 나아갖고 어, 사하고니까 같은 사하고라도 우리 막 떨어진 데기 때문에 다 해석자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네. 예. 예. 그래, 그 사고가 좀 별난 게 많아요.
예, 아니에요.
그, 괴정.
예, 개정, 철개 개정.
<laughs> 괴정, 그, 하단!
예, 하단.
잘 아시네.
하단! <laughs> 예, 그, 장님, 뭐, 장님.
예, 예, 예. 예.
음.
음.
장님.
장님은 이제 똥똥 든 거고, 그, 예, 그, 그 비만 오면은 똥이 찬데 똥이 막 굴러다니거든요.
똥똥, 똥똥거리. 아. 아, 똥이 굴러다닌다고요?
예, 그게 왜냐면, 그, 그
똥이 뭐야?
아니, 그,
잘.
<laughs> 이거는 오리지널 사투리.
음.
저는 본토니까 왜 표현을 해도 이해를 해야 돼요.
예. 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니까.
예, 예. 아, 똥, 똥이 진짜 굴러다닙니까?
왜냐하면 그, 그, 그 지대가 나빠요. 그, 나, 그, 나, 그 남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남으니까 비만 좀 오면은 이제 똥이 동동동 위에 떠가다니는 거죠.
아, 그 직접 그 똥을, 그 똥을 혹시 보셨습니까?
예, 그렇죠. 옛날에 많이, 어릴 때 많이 봤죠.
그 누구 똥인데, 그 똥이?
그, 그 모르죠.
<laughs> 아마도 그, 그 제 똥은 아닐 것 같고.
그렇죠. 그때 안 살았으니까.
오빠 똥이겠지.
<laughs> 예?
오빠 똥이겠지.
<laughs> 그, 그 형님 똥일 수도 있고.
그래, 맞아.
야, 오늘 뭐, 참 부산 분들 오시니까 그 참 재밌네요, 근데.
예.
이게 뭐 사투리 그냥 편안하게 하셔도 괜찮으니까, 뭐 억지로 표준어를 쓰려고 하지 마. 더 어색하니까.
예, 저는 뭐, 그렇지.
네.
어색하니까 있는 그대로 비하되는 거지.
네, 맞습니다.
내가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이 인상이 너무 좋으시니까, 이게 좀 매력이 제가 봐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본인만의 매력. 내가 탁 자랑하고 싶은 매력.
그러세요.
우리 그 구독자분들.
특이하게 나와요. 저는 특이하게 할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형님, 그거 뜨시려면 그 본인만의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 뭐 여자를 잘 꼬신다든지.
아, 이거 참, 자, 힘드네. <laughs>
<laughs> 뭐 제일 잘하신 건 뭡니까? 혹시 요리 뭐 이런 거 잘하십니까?
제, 제일, 저는, 저는 제일 잘하는 게 먹고 노는 거거든요.
여자를 잘 꼬시는 거.
아, 먹고 노는 거.
중요하다. 그죠?
어, 나 먹고 노는 것 같아.
아, 먹고 노는 거. 아, 그 가수들 원래 좀 먹고 노는 거 직업이 있다 보니까.
<laughs> 예, 예.
어, 집에 그 어떻게 사모님이.
아, 지금은, 지금 혼자 있거든요.
예. 아, 저도 혼자니까 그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질문 안 하면 좋겠는데.
예, 원래 갔다 오고 이래야 돼. 원래 갔다 오고 막 이래.
<laughs> 예.
우리 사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뭐 좋은 사람은 같이 사는 거고.
그렇죠.
뭐 또 또 살다가 안 맞으면 또 뭐 또 헤어지고 또 새 여자도 만나보고 뭐.
네, 그 질문 안 하면 좋겠다. <laughs> 예.
뭐 그렇게 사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아까 보니까 그 우리 수철 그 형님께서 그 아까 잘하는 게 우리 그 나향 씨하고 친구분이라고 아까 말씀하시던데 우리 나향 씨가 넘어졌을 때 아까 밟는다더라고요.
안 맞았어. 네.
예, 밟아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그만큼 편하단 말이죠.
예.
예.
혹시 수철 형님이 자빠졌다, 자빠졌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사실, 예. 일어나게 해야지요.
아, <laughs> 야, 형님은 밟고.
근데, 아니, 근데 자빠지면 나는 못 익히지. <laughs>
정말 그런가요?
야, 그 진짜 뭐 끈끈한 그 우정을 가지고 계시네요.
근데 어, 사실 한 살 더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저보다.
네. 네.
근데 제가 그냥 우리가 편안하게 그냥 이름 부르고 그냥 친구처럼 참 편안한 친구예요.
네. 네.
예, 주위에서.
그게 편하게 있어요.
예.
아, 그럼 좋죠.
예, 어디 갈 때면 항상 또 지가 차가 있으니까 이게 태워다 주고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예, 예, 좋은
네, 챙겨 태워다, 태워다 주고. 예. 그것도 이제 사모님 없으니까 이제 가능한 거예요, 그게.
그렇지.
친구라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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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혹시 그 옷가게에 남자 옷을 좀 많이 갖다 놓으셨죠?
없어요.
그 맞춤형으로 뭐 떠넘기게.
<laughs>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이게 딱 맞다, 너한테 딱 맞다. <laughs> 옷을 좀. 네.
남자 거 갖다 놨다면 지 공짜로 입으려 할걸요.
아, 그래요. 아, 그런 사이. 아, 그냥 곤란하죠. <laughs> 곤란하죠. 근데 우리 그, 오늘 제가 그 주제가 제가 봤을 때 우리 가수분들이 요즘은 뭐 미스트롯도 있고 미스터 트롯도 있고 뭐 또 현재 유명한 가수들도 많이 계신데 뭐 무명한 가수들이 좀 서러움이 좀 많아요. 그 행사를 다니다 보면 좀 대우 못 받을 경우도 있고 뭐 그런 데가 많은데 누가 대표로 한분 그 이럴 때가 진짜 서러웠다.
네. 네, 네. 네.
야, 진짜 내가 더러워서 떠야 되겠다.
예.
네.
어떤 분이 먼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 아니, 저는 이제 그, 목포에 한번 공연을, 목포 왔는데, 우리가 이제 목포로 가려면은 부산에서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고 나가야 돼요.
목포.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럼 거기서 다섯 시간을 거쳐갖고 목포에 도착했는데, 세상에 그, 사실 가까이가 목포 가수들이 많잖아요.
예.
많은데. 아니, 목포 가수는 집이 옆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멀리서 차를 한 대로 왔으면은 미리 시켜주고 보내면 그게 사실 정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세상에 목포 사람들 다 끝나고, 오후 다섯 시에 노래 시켜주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침 몇 시에 도착을 하시는데?
제가 다섯 시 출발해갖고, 예, 출발해갖고, 그 도착해갖고, 예, 그렇죠.
아, 새벽 다섯 시 출발해가지고, 그럼 아침 한 아홉 시 정도 됐을 때, 아, 도착이 되린 거죠.
열 시간 전에 도착한 거죠. 예, 도착했는데, 그때부터 들떠 뜨는 거죠. <laughs> 그래갖고 내가 그 감기가 들어갖고, 와가지고, 병원 다녔어요, 삼 일을.
아, 예.
그 옆에 사람도, 옆에 사람도 감기 든 사람도 있고, 제가 이런 서름을 받아가면서, <laughs>
아, 그래요. 뭐, <laughs> 그건 제가 봤을 때 서름이 아니라 그 뭐 나름대로 그 자기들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아니, 프로그램이 있은 게 아니고, 보니까 저만들 할 수 있는 그런 그거지. 그러면, 근데도 일단은 강주가 우선이다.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예.
그 지역 감정을 그, 그, 그 안에 끄집어내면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지역 감정이 아니고, 자기 동네니까 자기 동네에 오십 점 먹고 들어간다고요.
아니고, 네. 아, 네.
그러니까, 예, 그 오십 점을 다 먹고 들어가더라고.
똥개도 뭐 자기 집에 오십 점 먹고 들어간다.
그럴 때, 예, 그러고 내가 참 서러움을 당한 그 기억이, 그걸 안 없어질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확실히 먹고 들어왔네. 그리고 형님 오늘 삼 일 동안 몸살이 났다는 거는 그 새벽부터 해가 자기 운전을 해가지고 왔다 갔다 그 운전의 그 피로와 그 다음에 그 목포에서 그 기다렸던 게 이제 그 많이 또 지쳤을, 지쳤을 때고 또 화도 났을 때고 <laughs> 아마 그때 삼 일 동안 몸살이 났던 것 같은데, 아, 그 우리 다음에 우리 목포의 그 우리 관계자분들 그 다음에 우리 오수철 형님 그 공연을 가면 좀 빨리 좀 무대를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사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잠시 쉬어가는 순서 노래 한 곡을 청해 듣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노래를 불러주실 분은 죽도밥도라는 곡을 불러주실 나향 씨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죽이냐 밥이냐 밥이냐 죽이냐 죽도 밥도 아니잖아 내 인생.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그럭저럭 살래요. 어머님 당부 말씀 돈보다도 건강하게 살라고 했어. 죽이냐 밥이냐 따져서 못하나 죽도 밥도 어울리며 사는 거지. 내 인생 죽도 밥도 아니라 해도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죽이냐 밥이냐 밥이냐 죽이냐 죽도 밥도 아니잖아 내 인생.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그럭저럭 살래요. 어머니 당부 말씀 돈보다도 건강하게 살라고 했어. 죽이냐 밥이냐 따져서 못하나 죽도 밥도 어울리며 사는 거지. 내 인생 죽도 밥도 아니라 해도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어머니 당부 말씀 돈보다도 건강하게 살라고 했어. 죽이냐 밥이냐 따져서 못하나 죽도 밥도 어울며 사는 거지. 내 인생 죽도 밥도 아니라 해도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아, 죽도밥.